구월 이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잠언 이십일 장 오 절입니다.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아멘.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하나 조급한 자는 가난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부지런한 자와 조급한 자의가 차이가 무엇이겠습니까? 부지런한 자는 계획성이 있고 또 준비하지만, 그러나 조급한 자, 성급한 이런 모습으로 일을 추진해 나가는 것은 가난해진다, 또 실패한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부지런한 사람도 열심히 하고 조급한 사람도 서둘러 또 열심히 일하지만, 그러나 많은 이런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치밀하게 준비하고 계획하여 열심히 할 때 좋은 결과를 얻게 되는 것이지, 깊이 생각하고 철저하게 준비하지 못하며 조급한 이런 마음으로 행하게 될 때에 가난해지고 또 궁핍해지고 잘못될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우리들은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 의지하고 맡기고 하나님의 약속과 응답을 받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뜻에 따르는 길이 사실은 가장 안전한 길이고 가장 빠른 길이고 가장 형통한 이런 길이다. 잠언에도 보면 삼 장에 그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지도하시리라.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지도하시는 것이 안전하고 온전한 그리고 가장 지름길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내일 일을 예측할 수 없는, 우리가 내일 일을 알 수 없는 무지한 이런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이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사랑하는 성도들이 늘 그 경영의 풍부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서급한 마음으로, 조급한 마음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고 늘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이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지도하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늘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부지런한 이런 자의 경영을 행하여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져서 우리 성도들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인도함으로 말미암아 늘 형통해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